삼척과 동해 지역의 시민단체가 시멘트 제조업체 쌍용 씨앤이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증가를 지적하며 환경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시멘트 업계 배출량이 감소세를 보이는 가운데 유독 쌍용 씨앤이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기업의 환경 책임과 행정의 관리 실효성에 대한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관련 성명을 발표한 삼척동해 시민행동 김지영 이사 연결해서 자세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침 일찍 감사드립니다.
네.
자, 먼저 이번 성명을 발표하게 된 배경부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안을 통해서 가장 크게 느낀 문제의식이라고 한다면 그게 뭘까요?
흔히 우리 강원도를 청정지역이라고 하는데 그 점에 대해서부터 생각을 달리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동해 삼척 지역에는 시멘트 공장과 석탄화력 발전소 그리고 대규모 항만이 있어서 결코 대기 청정지역이라고 볼 수 없어요.
네.
쌍용시멘트 동해, 아, 쌍용 씨앤이 동해 공장은 그 작년에 대기 오염물질 배출량이 전국의 사업장 가운데 네 번째로 많았고요. 삼척의 삼표시멘트는 다섯 번째로 많았어요. 강릉의 한라시멘트는 열 번째였고요.
음,
이렇게 많은 대기오염물질을 뿜어내는 공장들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 영동 지역을 청정, 청정지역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예.
강원도는 깨끗하다, 청정지역이다 하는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대기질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군요.
네.
지금 환경공단 자료에 따르면 전국 시멘트 업계의 오염물질 배출 평균은 줄었는데 쌍용 씨앤이만 늘었더라고요. 이게 사 년 사이에 배출량 증감을 조사한 건데, 어, 저도 타 업체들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라시멘트는 뭐 마이너스 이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네. 네.
줄었고요.
네네.
한일도 이십육 점 구 퍼센트가 줄었고 아세아도 이십삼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쌍용 씨앤이 동해공장이 사 년 사이에 팔 점 이 퍼센트, 영월공장이 구 점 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네. 네.
이런 수치가 의미하는 바 어떻게 해석을 하고 계십니까?
심각한 일입니다.
음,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대규모 공장들이 오염물질 배출을 줄여야 하는 거는 너무 당연하지요.
예,
그런데 예, 말씀하셨듯이 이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제 오로지 쌍용 씨앤이만 어, 지금 늘어났습니다.
음,
시멘트 업계에서요. 아, 지역 주민들이 이거를 어떻게 용인할 수가 있겠어요?
음,
이거는 쌍용 씨앤이라는 기업에 뭔가 단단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군요. 또 이게 뭐 법적 기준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느슨한지 기업 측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법적 기준 이내에서 관리하고 있으며 실시간 감시 시스템으로 안전하게 운영 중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어, 이에 대해서 기준치 이내라도 결코 안전하다고 볼 수 없다고 지적을 하신 건데 말이죠. 이런 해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이게 사실 시멘트 공장에 적용되는 법적 기준 문제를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역시. 예.
네, 그게 주된 문제입니다. 타업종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느슨한 기준이 적용되고 있거든요.
음.
질소 산화물의 경우가 대표적인데요. 폐기물 소각 시설은 오십 피피엠 기준이 적용돼요.
네.
그런데 시멘트 공장은 소성로 하나당 이백칠십 피피엠이에요.
어.
예, 이게 그 시멘트 저기 공장 하나당 뭐 수-, 저기 소성로가 일곱 개가 있는 곳도 있고 막 이런 식이거든요.
오, 합한다면 엄청나겠네요.
그렇죠. 예, 이런 느슨한 기준조차도 사실 대기환경보전법에 특례 조항이 있어요.
음.
여기에 따라서 배출 허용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그러니까 예외로, 그러니까 위반이 아닌 예외로 인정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아요.
예. 음.
일례로 이천이십일 년 자료에 따르면 시멘트 업계 전체에서 천칠백사십이 건이나 배출 허용 기준을 초과한 걸로 나오는데요.
예.
이런 위반 건수 가운데 삼분의 일 정도가 초과 배출에 대한 예외로 인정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시멘트 만들려면 어차피 좀, 어, 오염물질이 많이 배출되니까 좀 봐주겠다 이런 차원인 겁니까?
그렇죠. 그러니까는 기술적으로 소성로가 새로 가동을 시작을 하면 오염물질을 더 많이 배출할 수밖에 없고 뭐 이런 사정들이 있기는 하거든요.
어. 음. 네.
근데 사실 더 황당한 건 나머-, 나머지 삼분의 이 정도는 명백한 배출 규정 위반이었는데도 행정처분 자체가 전혀 없었어요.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결국 주-, 지역 주민에게는 막대한 피해를 주고 시멘트 업계에는 엄청난 특혜를 주는 환경부의 직무유기 상황으로 볼, 보여요. 이런 상황에서 시멘트 공장은 아니 당연히 오염물질 줄이는 게 돈이 더 들어가니까 그냥 배출하고 부과금 내겠다. 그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태도가 아닌가 해서 많이 우려스럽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쌍용 씨앤이가 그런 경우로 보이고요. 쌍용 씨앤이 동해공장은 작년에 질소산화물을 일만 톤 넘게 배출해서 배출 부과금 사십구억 원을 납부를 했어요.
네.
또 쌍용 씨앤이는 온실가스를 일, 연간 일천만 톤 이상 배출하는 회사입니다. 아시다시피 온실가스는 기후위기의 주범인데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법적 기준 이내라는 말이 어떻게 나오는지 기가 막힙니다.
그렇군요. 어, 가장 힘든 분들이 계십니다. 공장 주변 주민들이잖아요. 어, 이분들의 불편과 우려도 꾸준히 제기된 걸로 알고 있는데 시민행동이 파악하신 주민들의 피해나 건강상의 어떤 우려 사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지요.
음.
예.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먼지가 너무 많이 내려서 정말 그 슬레이트 지붕이 이렇게 고불고불하게 돼 있잖아요. 그거 자체가 평평하게 될 정도로 많이 저기 먼지가 이제 쌓였었는데요.
예. 어, 음.
그런 상황은 더 이상은 아니긴 하죠. 그런데 건강 피해가 확인된 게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 시민단체에서 확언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거는 국민 건강을 지켜야 할 정부가 조사해서 밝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음.
다만 과거에 이루어진 몇몇 조사에서는 이게 결과가 뚜렷하지가 않아요. 건강 피해가 있다는 것도 있고 또 타, 타 지역과 비교해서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결과도 있고 이렇게 좀 엇갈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시멘트 업체 측에서는 확인된 피해가 없다고 당연히 주장하는데 시민 입장에서는 객관적이고 전문적인 역학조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근데 이제 하나 더 이제 덧붙이자면 근래에 들어서는 무분별한 폐기물 반입이 중요한 어, 사안입니다. 시멘트 공장에서 폐합성 수지를 비롯한 온갖 폐기물을 일 년에 일천만 톤 정도 소각하고 있어요. 이게 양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폐기물을 수송하고 보관하고 또 태우고 이러는 과정에서 과거에는 없던 새로운 건강 피해, 환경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매우 큽니다.
예. 예. 또 이것도 몸속에 쌓이다 보면 나중에 증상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장기적인 어떤 조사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렇죠. 네.
자, 이번 사안이 그런데 특정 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멘트 산업 전반의 구조적인 한계를 드러낸다, 이런 분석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어, 어떤 구조적 요인이 이런 상황을 계속 되풀이하게 만든다고 보시는지요?
저희가 보기에는 어, 정부가 시멘트 업계의 이익을 주민 건강보다 앞세우는 잘못된 정책을 펴고 있는 게 주된 요인이라고 봅니다.
아하.
질소산화물 어, 법적 규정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대표적인 거죠.
음.
현재 이백칠십 피피엠인 질소산화물 배출 기준을 정부가 낮추려고 하니까 시멘트 업계가 강력하게 반발하면서 진척이 안 되고 있어요.
예.
질소산화물을 지금보다 많이 줄일 수 있는 설비가 있는데도 시멘트 업계에서는 돈이 많이 든다, 효율성이 떨어진다, 뭐 이러면서 설비 도입을 기피하고요. 동시에 배출 기준을 낮추는 것도 또 반대하고 있어요.
네.
쌍용 씨앤이에 대해서는 지배구조 문제도 좀 있고요. 이 회사는 한앤컴퍼니라는 사모펀드가 십여 년 전부터 주인인데 아무래도 뭐 사모펀드의 특성상 돈만 벌고 뭐 팔고 떠나면은 그만인 어, 이런 회사니까 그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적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끝으로 간단하게 그 정부의 역할도 필요합니다. 행정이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될 과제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정부가 우선적으로는 질소산화물 배출 허용 기준을 빨리 낮춰야 됩니다.
네.
이게 기업의 주장에 너무 경도되지 말고 국민들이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단호한 자세로 강화를 해야 하고요, 규제를. 시멘트 기업들이 그동안 과도한 특혜를 누려왔던 거죠.
네.
또 하나, 강원 영동 지역을 대기관리 권역으로 지정하는 것도 시급한 과제입니다.
음.
시멘트 공장이나 석탄 화력발전소가 있는 전국의 기초지자체 가운데 강원도 삼척, 동해, 강릉, 영월만 대기관리 관리 권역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지영 이사였고요. 저는 내일 아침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